안녕하세요. 조비로 은퇴를 꿈꾸는 남자 좋은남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7일 수요일입니다. 조비의 전일 주가는 마이너스 3.396% 하락한 5.69달러의 장을 마감하였습니다. 폼 144가 두 개 왔는데 에릭 앨리슨이 23,789주 매도 예고했고 캐서린 디오프만 99,166주 매도 예고했습니다. 경험적으로 아시다시피 오늘 받은 메일은 이미 어제 다 매고 완료됐을 것입니다. 조비 트윗에 좀 전에 바로 소식이 하나 올라왔는데 뉴욕시에서의 전시 비행과 다운타운 맨하튼 헬기장을 전기화하겠다는 시의 약속에 따라 우리는 아틀란틱 FBO와 협력하여 뉴욕시와 남부 캘리포니아 네트워크의 주요 위치에 항공택시 충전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라고 올리고 홈피 뉴스로 링크를 걸었습니다. 링크를 가서 보면 조비와 아틀란틱 에비에이션 뉴욕과 캘리포니아 남부의 인프라 전기화를 위해 협력이라는 제목으로 좀 전에 올라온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뉴욕과 남부 캘리포니아의 기존 항공 인프라를 전기화하기 위해 아틀란틱 에비에이션과 협력하여 조비의 혁신적인 항공택시 서비스 출시기를 열었다고 발표했다. 항공 서비스 및 인프라 분야의 선도 제공업체인 조비와 아틀란틱의 협력은 조비의 긱스 설치를 포함하여 조용하고 배출가스 없는 항공택시를 지원하기 위해 아틀란틱의 주요 현장을 활성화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두 회사는 조비의 혁신적인 에어택시가 기존 항공기 및 기타 전기 항공기와 함께 이러한 위치에서 어떻게 작동할 수 있는지에 대한 포괄적인 분석을 수행하여 고객에게 좀 더 조용하고 지속 가능한 혼잡한 도시에서 한 지점에서 다른 지점으로 이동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을 제공할 것입니다. 아틀랜틱은 뉴욕시와 로스앤젤레스 대도시 지역의 수많은 사이트를 포함하여 미국 전역의 주요 도시에 광범위한 운영 공간을 보유하고 있으며 조비와 아틀랜틱은 처음에 파트너십에 중점을 둘 것입니다. 아틀란타 에비에이션의 위치 전체 목록은 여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비 에비에이션의 설립자 조벤 비버트는 인프라는 퍼즐의 중요한 부분이며 미국이 이 두 가지 주요 시장에서 아틀란틱의 존재는 우리가 고객에게 의미 있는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좋은 위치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차세대 깨끗하고 조용한 비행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 함께 협력하게 되어 기쁩니다. 아틀란틱의 최고 상업 및 지속 가능성 책임자인 존 레드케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조비와의 협력은 기존 항공 인프라를 미래로 가져오고 전기항공 성장을 지원하는 아틀란틱의 선도적인 역할을 강화하려는 아틀란틱의 추진에서 중요한 단계입니다. 우리는 기술에 구애받지 않는 첨단 항공 모빌리티 지지자가 될 것이며 조비와의 협력은 그 여정의 핵심 부분입니다.
아틀란틱의 기술에 구애받지 않는 항공용 핵심 인프라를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동급 최고의 FBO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존 사업과 일관성을 유지하면서 아틀란틱은 시설에 도착하는 모든 항공기 유형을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조비가 개발한 전기항공용 충전 시스템인 긱스는 현재 개발 중인 전기항공기의 안전하고 효율적인 작동을 지원하여 비행간 가동 중지 시간을 줄이고 항공기 배터리 수명을 극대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조비는 최근 캘리포니아주 마리나에 있는 에드워드 공군기지와 조비의 비행시험 시설에 설치된 긱스의 기술 사양을 발표했으며 상호 운용성을 보장하기 위해 수많은 전기 항공기 개발자와 협력하고 있습니다. 실제 프로토타입 항공기로 3만 마일이 넘는 완전 전기 수직 비행을 통해 우리 팀은 여러 배터리 팩의 동시 재충전, 외부 냉각수 교환 및 비행 후 안전한 데이터 offload를 허용하는 지상 지원 시스템을 미세 조정했습니다. 모든 항공기에 적합합니다. 라고 베버트는 말했습니다. 조비 항공택시는 최고 시속 200마일 per hour의 속도로 조종사와 4명의 승객을 태울 수 있으며 헬리콥터에서 발생하는 소음이 극히 적고 기내 배기가스 배출이 없는 고속 이동성을 제공합니다. 조비는 최근 뉴욕시의 최초의 전기항공 택시 비행을 완료했으며 상징적인 다운타운 맨하탄 헬리포트를 전기화하려는 의도를 발표하는 시 지도부가 주최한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대서양 아틀란틱 에비에이션에 대한 정보입니다. 아틀란틱 에비에이션은 고객에게 북미 전역에 걸쳐 100개 이상의 고정 기지 운영 FBO 위치를 제공합니다. 아틀란틱 에비에이션의 각 시설은 급유 및 노선 서비스, 지상 운송, 케이터링, 격납고, 제빙 및 램프 공간을 포함하여 광범위한 항공기 지상 조업 및 기업 비행 지원을 포함하는 비즈니스 항공 부분의 모든 핵심 제품군을 제공합니다. 라고 적혀 있고, 홈페이지에 가서 보면 아틀란틱 에비에이션 location에는 뭐 미국 전역에 여러 곳, 한 주에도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서비스는 요 앞에서 말했던 것들이 그대로 적혀져 있었습니다. 오늘도 조비 화이팅입니다.